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허허허허허. 안녕하십니까, 잘생긴 박종수입니다. 허허허허. 자, 여러분, 네, 드디어 저를 같이 촬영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보여줄 거냐. 자, 혹시 여러분들 저번에 기억나시죠? 저번에 데드 피닉스가 한국에 출시 안 됐다 했잖아요. 근데 드디어 토이마트에서 데드 피닉스를 샀거든요. Wow, wow, wow. 그래서 데드 피닉스 샀거든요. 아, 근데 자, 나오라 데드 피닉스. 빰빰 빰 빠빠빠빠빠빠. 데드 피닉스 드디어 나왔습니다. 한국에 출시됐습니다. 토이마트에서 출시됐거든요. 근데 가격이 진짜 별로 안 비싸요. 난 비싼 줄 알고 내가 샀는데 가격은 11,300원입니다. 별로 안 비싸죠? 원래 팽이는 항상 2만원, 뭐 29,000원, 뭐 39,000원 하던데요. 이거는 가격이 별로 안 비싸요. 비싼 줄 알았는데, 아하, 역시 운이 좋았어요. 자, 이거 데드 피닉스잖아요. 근데 요거는요, 작년에 산 건가? 아, 올해 고3 때 산 거 리바이 피닉스인데요. 색깔 정말 틀려요. 틀려요. 와우, 정말 틀려요. 색깔도 틀린데 모양하고 색깔 틀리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파이가 있는데 파이가 여기 눈이 완전 무서워요. 파이 눈이 귀신 닮았고요. <laughs> 그래도 원래 파이가 닮았어요. 자, 앞에는 이렇게 닮았잖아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조그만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 위에 보시면 데드 피닉스가 적혀 있고요. 일레어 디스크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설명서도 있고요. 네. 자, 이거는 놔두시고, 이거는 절대로 버리시면 안 돼요. 보관하시면요 운이 좋아요. 네. 자, 먼저 보여줄 게 있는데, 저번에 있는 거 아까 보여주는 런처 있잖아요. 또 보여줄게요. <laughs> 그냥 갑자기 그냥 보여주고 싶어. <laughs> 그리고 베이 무한 스타디움 저기 있거든요. 그거는요, 베이 영상 찍을 때만 보여줄 건데, 그거는 토요일날 찍게요. 토요일날 베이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후! 그거는 베이 영상은 토요일날 찍고요. 자, 오늘은 무엇을 보여준다면 팽이. 자, 드디어 이렇게 데드 피닉스가 짜자잔 짜잔 데드 피닉스 팽이입니다. 자, 위에 이 품이냐 아머가 있어요. 아머 이렇게 생겼는데 아머 진짜 무거워요. 손 한 손만 들어도 조금 무거운 느낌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건요, 불하고 흑화 섞였거든요. 그래서 흑화라고 불립니다. 흑화. 흑화라서요. 근데 공작식 쪽이에요. 공작식 쪽. 자, 아머를 끼워주시면 좀 무거워요. 근데 근데요, 이거는요, 아머는 맨 똑같은데 끼우기도 힘들어요. 보세요. 끼우기도 힘들고, 여기는 드라이버, 아토픽 드라이버고요. 여기 디스크고요. 아, 디스크 다 설명해 줄까요? 알겠어요. 시간이 많으니까. 자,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뭔가 빨간 색깔도 보이고, 이 가운데 검정 색깔 보이거든요. 이거는요, 이게 영상 보일 때는요, 뭐 검정 색깔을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이는데 빨간 색깔 보이는 분이 있어요. 자, 디스크입니다. 디스크 0 디스크거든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드라이버 여기 뭔가 떼고 굴러가요. 소리 들리죠? 굴러가거든요. 소리 들리. 어우, 드라이버 검정 색깔이에요. <laughs> 얘는 빨강하고 검정 색깔 섞여 해가지고 그렇고. 자, 리바이 피닉스. 짜잔. 리바이 피닉스도 보여줄게요. 리바이 피닉스도 아머 이렇게 생겼어요. 자, 리바이 피닉스도 다 디스크 드라이버 다 보여줬나요? 보여줄게요. 뭐 이런 디스크입니다. 뭔가 불속성이에요. 불속성. 불속성이고요. 불속성. 그리고 디스크. 디스크 이런 게 이렇게 생겼고요. 드라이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드라이버 이것도 검은 색깔이에요. 그거는 맨 똑같네요. 자, 종합을 해볼게요. 종합. 종합 개시. 종합을 하면은 짜잔, 리바이 피닉스가 탄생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데드 피닉스 종합을 해볼게요. 이렇게 데드 피닉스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아직 종합을 하면은 맨 그거예요 아마. 자, 데드 피닉스 뭔가 다른 것 같기도 해요. 보세요. 달라요 진짜. 모양 색깔 틀리죠? 다 틀립니다. 짜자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드 피닉스하고 리바이 피닉스입니다. Oh yes. 자, 그리고 보여줄 거는 이런 거 두 개입니다. 저번에 보여준 건데 다시 또 보여줄게요. 이렇게 생겼고, 이거는요 앞뒷면 끼울 수 있고, 이거는 앞면만 끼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여기까지 다 끝났고요. 근데 진짜 제가 속상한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공지사항 얘기해 줄게요. 첫 번째는요, 태연이 형한테, 그 태연이 형아가 너무 카톡에서 뭘 보낸지 아십니까? 야, 램프 14 한국에 나옴. 아니, 근데 나온 건 아닌데요. 여러분들 장소도 빼먹었고 뭐 빼먹어가지고 저도 모르겠어요. 모르는데 그냥 갑자기 전화 왔어요. 전화 와가지고 그 태연이 형은 뭐라는지 알아요? 갑자기 나한테 화낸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내가 겁이 많아가지고 내가 겁 많았어요. 와, 그 형 얼마나 무서워가지고 태연이 형은 전화랑 카톡 다 지웠어요. 여러분들, 태연이 형은 이젠 형아 친구 아닙니다. 헤어졌습니다.
작년에 기억나십니까? 고3 때 기억나시죠? 그 동생이도 헤어졌잖아요. 형을 똑같이 헤어졌습니다, 동생이랑. 그래서 저는 그 태연이와는 안 친하고요. 헤어지면 되고, 헤어지면 무시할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있는데, 맞다! 여러분들, 제 기쁜 소식 있어요. 대구 세미학교 있잖아요. 대구 세미학교에 저 입학식 하고 끝나고 이제 세미학교 다녔잖아요. 이제 입학식 때 다 끝났고 이제 대구 세미학교에 이제 가서 이제 드디어 어제인가? 어제 그때 뭐라고 반장 뽑았잖아요. 반장을 투표를 해가지고 반장을 했는데요. 투표했어요. 친구들이 절 투표를 몇 개 했어요. 한 6개 투표했거든요. 그래서 투표해 6개 따가지고 제가 드디어 반장을 됐습니다. 여러분들. 대구 세미학교 반장 됐어요. 후! 그래서 너무 기쁩니다. 반장 되는 것도 좋은 거예요. 와우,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다 보여줬고요. 발키리하고 메이 뭐라고 뭐 무한 베이스타디움? 그거는요 이미 저번에 보여줬기 때문에 안 보여줘도 됩니다. 이미 발키리도 보여줬고요. 그래서 안 보여줘도 되고요. 자, 그럼 다 보여줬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면 토요일 날 베이 영상 봅시다, 여러분들. 그럼 바이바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